어젯밤 민주당 대선 후보로 확정된 힐러리 클린턴은 다음 과제로 민주당의 통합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공화당 대선 후보 도널드 트럼프는 여전히 공화당 의원들의 마음을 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민주당 대선 후보로 확정된 힐러리 클린턴의 다음 과제는 버니 샌더스 지지자들의 마음을 돌려세워 당을 하나로 통합하는 일입니다. 클린턴은 어제 샌더스에게 직접 전화를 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클린턴은 샌더스의 캠페인은 젊은 층들에게 특히 성공적이었다며 샌더스의 헬스케어와 소득 불균형 해소에 관한 주장은 충분히 설득력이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His campaign and the vigorous debate that we've had have been very good for the Democratic Party.
버락 오바마 현 대통령과 함께 민주당 경선 레이스에 도전했던 지난 이천팔 년과 비교해서는 미국은 이제 여성 대통령을 맞이할 준비가 된 것 같다고 밝혔습니다. 부통령 후보로 엘리자베스 워렌과 버니 샌더스가 거론된 가운데 클린턴은 아직 부통령에 관한 생각은 구체적으로 정리된 바 없다고 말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가 중점적으로 비난하고 있는 국무장관 시절 이메일 논란에 대해서는 더 이상 밝혀질 것이 없다며 트럼프와 일대일 토론회를 기다리고 있다고 자신감을 보였습니다. 한편 일찌감치 공화당 대선 후보로 확정된 도널드 트럼프는 여전히 공화당 의원들의 마음을 사는 데 고전하고 있습니다.
To those who voted for someone else in either party, I'll work hard to earn your support.
트럼프의 지지를 표했던 마크 커크 일리노이주 상원의원은 인종차별 발언 논란이 거세지면서 지지를 철회했고 켈리 아요테 뉴햄프셔 상원의원도 현재로서는 트럼프의 투표는 하겠지만 공식적인 지지는 발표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에 여전히 강력히 반대하고 있는 린지 그람 사우스캐롤라이나 상원의원과 수잔 콜린스 메인 상원의원 등은 트럼프가 후보가 되면서 공화당이 더 분열하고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He is the one who needs to start acting more presidential.
팻 투미 펜실베니아 상원의원과 론 존슨 위스콘신 상원의원 등 대부분의 공화당 의원들은 트럼프를 지지하는 데 문제가 많다며 아예 트럼프 관련 이야기를 꺼리고 있습니다. LA18 primenews 김하늘입니다.